처음에 오신 게 이제 한 이 년 정도 어떻게 하는지 좀 설명도 드려야 되니까.
예순다섯 살의 김현숙 씨는 밤잠을 설칠 정도로 만성 어깨 통증을 겪고 있다. 처음 어깨의 이상을 느낀 건 이 년 전.
지금 아프신 게 힘줄의 원인이 되면, 힘줄 때문에 통증이 오는 거면은 이 동작을 하면은 지금 증상이 나타나거든요.
통증이 점점 심해져 이제는 일상생활조차 어려울 지경이다.
이렇게 해서 엄지손가락 아래로 이렇게 돌려보세요. 힘줘서 위로 올려보세요. 자, 불편해요.
아이고, 아파요.
양쪽 다 불편해요. 네.
여기가 조금 덜한데 여기가 더.
오른쪽이 더 불편하고. 이렇게 하면은 이게 통증. 이게 지금 수영할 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아파서 이게 이 동작을 할 수가 없네요. 그죠? 이게 지금 증상이 저기 힘줄 증상하고 관절 증상하고 좀 같이 있으세요. 펴서 당기면 이 어깨 힘줄에 힘이 더 들어가요.
젊은 시절 시작한 수영은 이제 평생을 함께한 유일한 취미가 됐다.
이런 거 약간 굽혀서 당기면 돼요. 근데 이게 팔을 이게 머리 위로 들어서 이렇게 하잖아요. 그때 이게 저 몸통 쪽에 가까이 오고
건 삼십 년 다 돼 이십팔 년을 했어요. 수영을, 수영만 매일반을. 그래도 이제 운동하고 나면 조금 개운하고 몸이 아프긴 해도 또 파, 파스 붙이고 또 이제 처방해주면 약 먹고 계속 했어요. 아파도 했어요. 그냥 좋으니까. <laughs> 그리고 운동하면서도요, 계속 아, 뭐 병원 치료받고 하고. 근데 수영 갖고 그렇게 영향이 있겠거니 그렇게 생각은 안 못했어요.
하실 수 있고,
수영을 하며 운동의 즐거움은 얻었지만 어깨 관절의 건강을 잃은 김현숙 씨.
이제 힘을 다 써도 되고, 요 힘줄이 이름이 이제 회전근개라고 하는 힘줄.
양쪽 어깨의 상태가 심각하다.
근데 이제 오른쪽 어깨 같은 경우는 이 관절면이 이렇게 울퉁불퉁해요.
네.
관절면이 울퉁불퉁하고 관절 끝부분에 이게 뼈가 툭하게 자라져 있고, 이렇게 쓰리디 씨티 봐도 관절 끝부분에 이렇게 뼈가 막 자라나 있으면서 관절 연골이 다 닳아가지고 계속 자극이 지금 잘 오는 상태예요.
네. 네.
뭐 오른쪽 어깨 같은 경우는 힘줄 상한 것도 있고 관절염도 있고 이 두 가지 문제가 같이 있고, 김현숙 씨 같은 경우는 워낙 좀 팔을 많이 쓰셨는지 관절염까지 이렇게 동시에 와가지고 이 경우에는 이제 관절염 치료만 할지 회전근개 치료만 할지 고민이 되는 상황이고, 두 가지를 같이 하는 경우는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네. 네.
약물 치료와 주사 치료를 받아왔지만 점점 심해지는 통증에 결국 어깨 인공관절 수술을 결정했다.
이 어깨 인공관절 수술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 인공관절 삽입물이 얼마나 뼈의 정확한 위치에 삽입이 되느냐고요. 그래서 이제 정확한 위치로 삽입을 하기 위해서 이 쓰리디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이 미리 위치를 확인을 하고요.
삽입물의 위치를 정확히 예측하는 게 수술의 핵심이다.
단순한 기능 회복만이 아닌 환자가 다시 수영을 즐길 수 있는 수술 방법을 택했다. 인공관절 전치환술은 둥근 공 모양의 상완골 머리 부위를 절단 후 둥근 모양 그대로 인공관절을 삽입한다. 견갑골 관절와도 손상된 부위를 절단 후 부드러운 특수 금속으로 치환해 원래 모양대로 복원한다. 인공관절 삽입술이 마무리되면 회전근개 봉합술을 진행한다. 파열된 회전근개를 최대한 봉합하고 상완골에 봉합 나사못을 이용해 회전근개를 고정시켜준다. 회전근개를 포기하지 않기 때문에 원래 어깨 기능을 그대로 회복할 수 있다.
네, 수술 잘 마무리됐고요. 그래서 저 인공관절을 정확한 위치에 잘 넣고, 그래서 나중에 이제 뭐 수영하시거나 운동을 하시더라도 힘줄이 잘 걸리지 않는 위치로 잘 삽입이 됐고요. 그리고 힘줄 부분도 찢어진 힘줄도 튼튼히 잘 봉합이 돼서 앞으로 잘 회복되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물론 이제 수영이라는 운동 자체가 팔을 굉장히 과도하게 쓰기 때문에 조금 단계적으로 끌어올려야 되지만 육 개월 정도부터는 이제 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스포츠 손상을 줄이기 위한 가장 기본이 되는 예방법은 무엇일까?
안녕하세요. 요거 상의 탈의하시고요. 예. 잘 지내셨어요?
예.
<laughs>
아니, 여기서 하여튼 치료는 하고 일단 수영하기가 편하니까.
예. 예. 좀 어떠세요? 수영할 때 뭐 불편한 점 없으세요? 예.
요즘 괜찮은 것 같아서. <laughs>
예. 아이고.
이십칠 년 동안 수영을 해오고 있는 칠십육 세의 양금자 씨. 처음 어깨 통증을 느꼈을 땐 단순 근육통 정도로 생각했다. 그러나 며칠 동안 지속되는 통증에 병원을 찾았었다.
충돌증후군으로 이제 처음에 진단을 하였고 증상도 매우 심하셨습니다. 충돌증후군 같은 경우 초기에 발견하고 잘 조절이 되고, 어, 피할 동작은 피해가면서 그리고 강화시켜야 될 근육들은 강화시켜가면서 운동을 하면은 대부분은 더 진행을 막고, 어, 그리고 원하시는 운동에 복귀를 할 수 있고, 어, 좀 즐겁게 지내실 수 있는데,
양금자 씨는 회전근개 중 극상건의 손상이 있기 때문에 주변 근력을 강화시켜 근력과 근지구력을 키우는 운동 처방이 내려졌다.
날개뼈 주변을 전반적으로 강화시키기 위한 운동으로 팔을 뻗은 상태에서 뒤쪽 날개뼈를 조여주듯이 당긴다. 수영 동작에서 날개뼈를 안정화시키는 중요한 근육인 전거근을 강화시키는 운동으로 날개뼈를 앞쪽으로 내밀듯이 팔을 뻗는다.
천천히. 그렇죠.
회전근개 중 내회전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으로 복부에 힘을 주고 등을 바르게 편 상태에서 팔뚝이 갈비뼈에 붙도록 당긴다. 회전근개 중 외회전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으로 등을 바르게 펴고 팔꿈치를 고정한 채 양팔을 사십오 도 각도로 벌린다.
안으로 네, 등을 펴서 하나, 둘, 셋. 자, 돌아갈 때 등 움츠러지지 않게 그대로 천천히 한번
어깨 뒤에 안정성을 관리하는 근육인 하부 승모근을 강화하는 운동으로 몸은 뒤쪽으로 고정하고 어깨를 내밀며 미끄러지듯 팔을 올리고 내린다.
다섯. 다시 천천히 내려주고 잘하고 계세요.
손상 부위에 전문적인 진단을 받고 빠른 치료와 재활을 받은 양금자 씨.
예전에 그 안 좋았던 그 회전근개 부위가 딱 요 부위인데 네. 더 진행되거나 그런 거 없이 어, 파열 소견도 없고요. 네. 염증도 많이 가라앉았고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좋아하는 수영을 다치지 않고 계속하는 것. 활기찬 노년을 보내는 양금자 씨의 행복한 바람이다.
내가 할 수 있는 데까지 수영장에서 받아주고 한다고. 수영장에서 팔십 살까지밖에 안 된대.
많은 환자분들이 그 운동할 당시에는 그 손상이 누적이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잘 모르시고 오히려 운동을 하면서 좀 편하다고 느끼는 분들이 어, 많습니다. 운동을 해서 풀어야지 이런 잘못된 생각을 해서 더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휴식을 취하는 것이 어, 더 중요하고요. 그리고 어, 통증이 쉬어도 통증이 가시질 않으면은 꼭 반드시 한번 진료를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